최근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됐죠. 당선에 지대한 공을 세운 사람이 있는데 바로 트럼프의 선거자금으로 이억 달러, 한국 돈으로 이천오백억 원, 삼천억에 가까운 돈을 때려부은 일론 머스크입니다. 아무리 라인 탄다지만 어떻게 이천오백억을 선거자금으로 대줄 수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일론 머스크 자산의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되는데 도움 주려고 뭐 한 달 월급이 삼백만 원이신 분들이 한 구천 원 정도를 지원한 셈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걸 보면 일론 머스크가 참 투자의 귀재라는 생각도 들고 앞으로 테슬라가 얼마나 혜택을 받게 될지도 참 궁금합니다.
아, 진짜 대단한 배팅한 거예요. 그죠? 이게 강심장인 것 같기도 하고 이천오백억 원 했을 때 우와 막 그렇게 많이 이렇게 생각 들었는데 비유하신 대로 뭐 월급 삼백만 원 버는 사람한테 구천 원 내는 격이다 하니까 와, 어느 정도 확 와닿는데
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기준으로 일론 머스크 자산이 이천사백십억 달러, 한화로는 뭐 한 삼백이십팔조 정도가 집계되고 있는데요. 전 세계 일 위입니다. 지금은 더 늘어났겠죠. 이 위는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창업자, 삼 위는 마크 주커버그 페이스북 창업자고요.
삼백이십조 뭐 천억 원이 이거 어느 정도인지 상상이 안 되는데요.
대선 후에 테슬라 주가가 날아다니니까 더 늘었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것도 예전보다 많이 줄은 거라고 해요.
아, 이게 줄은 거라고요?
시월 기준으로 산정한 건 줄은 게 맞습니다. 최근에 테슬라에서 자율주행 무인택시, 그러니까 로보택시랑 또 인간형 로봇인 옵티머스를 공개했었는데 기대에 못 미쳐서 주가가 엄청 빠졌어요. 최근에 나온 전기차 신모델도 조금 실망이라는 반응이고요. 아무튼 그래서 일론 머스크 자산이 하루에 백오십 달러, 한화로는 한 이십조 오천억 원이 증발한 걸로 이제 기네스북 신기록을 세운 사례가 있었습니다.
주가 때문에 하루에 자산이 이십조가 날아갔다는 네. 거네요. 급이 다르네 완전.
사실 일론 머스크의 대부분 자산은 주식이거든요. 지금은 정확히 모르지만 예전부터 나는 현금 없고 주식밖에 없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보통 자금이 필요할 때 주식 팔아가지고 뭐 현금으로 전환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 부동산도 별로 없었는데요. 최근에 사백팔십억 원 정도 들여가지고 텍사스에 집을 여러 채 좀 샀다고 해요. 이유는 이제 열한 명의 자녀와 함께 거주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참 여러모로 대단한 인물인 것 같습니다.
펜트하우스가 백육십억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그냥 세 배를 그냥 사버린 거네요.
맞습니다. 사실 재산에 비해서는 검소한 지출일 수 있어요. 일론 머스크 재산이 연평균 백십 퍼센트씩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 추세대로라면 몇 년 안에 이제 조만장자가 될 거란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류 최초의 조만장자라고 해요. 근데요, 우리가 모두 일론 머스크가 부자라는 사실은 알고 있는데 막상 돈을 어떻게 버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부자라고 하던데 대체 뭘로 번 거지? 그래서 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대체 뭐 하는 사람이길래 이렇게 부자가 된 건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자산을 살펴보기 전에 머스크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들을 좀 살펴볼게요. 대표적으로는 테슬라, 스페이스X가 있고요. 그리고 트위터라고 불렸다가 이름이 바뀐 엑스, 여기까지는 많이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엑스에이아이, 뭐 뉴럴링크, 더 보링 컴퍼니, 그나마 덜 알려진 세 개까지 해서 총 여섯 개 정도 회사가 뭐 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대부분 자산은 자기네 회사 주식이에요. 재산 기준으로는 테슬라 주식이 반, 그리고 스페이스X 주식이 반, 나머지는 뭐 곁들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의 엄청난 부자지만 테슬라 성공 전까지는 사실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물론 과거에 집투랑 페이팔 전신인 엑스닷컴이라는 회사가 있었어요. 여기에서 exit하면서 이 점 오억 달러를 뭐 받기는 했는데 그것도 결국 이제 테슬라나 다른 회사들 투자금으로 다 들어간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에 비해서 당시에 벌었던 이 점 오억 달러를 가지고 부자라고 할 순 없어요.
어쨌건 지금의 우리가 생각하는 뭐 찐부자는 아니네요.
찐부자는 아니에요.
그때는 왜 세계 일 위 부자 뭐 이렇게 하면 뭐 빌 게이츠나 그렇죠. 워렌 버핏 같은 사람들을 손꼽곤 했으니까요.
근데 이천십 년 이전의 테슬라도 사실 마찬가지였습니다. 야, 이게 될까 싶은 회사였죠. 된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머스크는 사기꾼이라고 욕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요.
아, 한창 그런 얘기 많았었고요. 네. 맞아요.
지금 다른 회사들에서도 마찬가지로 칭찬과 비판이 공존하고 있죠. 그런 면에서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의 지금까지의 삶과 또 미래의 삶을 함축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회사들도 어찌 보면 초기 단계의 테슬라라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현재 상장이 되어 있어서 재무제표를 확인할 수 있는 건 테슬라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테슬라를 좀 더 집중해서 볼 건데, 특히 전기차 양산 이전인 이천십이 년도 이전의 재무제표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걸 통해서 지금 머스크의 다른 회사들의 현재 모습이 초기 테슬라랑 비교했을 때 되게 비슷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이 전기차 회사의 상징이 되어버린 테슬라의 이미지 어떠신 것 같나요?
그냥 항상 되게 잘 나가는 회사? 약간 그런 이미지가 좀 있거든요.
항상 좀 큰 회사였던 것 같고, 그렇죠?
네.
물어보면 테슬라는 다 그런 이미지로 생각을 하세요. 잘 나가는 회사, 그냥 뭐 전기차 회사 중에서 뭐 최고로 잘 나가는 회사, 혁신의 대명사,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근데 이천십 년에 코트라에서 발표한 자료 중에 재밌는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제목이 도요타 작은 기업 테슬라와 손잡은 이유로 시작하는 자료입니다.
작은기업 테슬라요?
작은 기업.
도요타랑 뭐 사명 바뀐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도요타가 작은 기업 테슬라랑 손을 잡았대요. 그러니까 참고로 최근 시총이 도요타가 삼백팔십조 원, 그리고 테슬라는 천사백조 원 정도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뭐 거의 네 배 차이예요.
<laughs>
그럼 저건 뭐냐? 이천십 년에 도요타랑 테슬라가 제휴를 맺은 사례에 대한 분석인데요. 이천십 년이 테슬라가 어떤 상태냐면요. 테슬라의 최초 양산형 전기차 모델이 모델 S인데요. 미국에 출시된 게 이천십이 년 말입니다. 세계 최초로 출시된 게 미국 이천십이 년이었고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는 모델 S도 팔기 전이에요. 그리고 테슬라 상장은 이천십일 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 년은 기업 공개도 하기 전이에요. 이 기사에서 말하는 작은 기업 테슬라가 어느 정도는 말이 되는 얘기인 거죠.
어, 하긴 한 십사 년, 십오 년 전이라고 얘기를 하면 테슬라 몰랐던 것 같기도 해요.
지금이야 뭐 밀어주고 싶은 정치인한테 뭐 이억 달러씩 쓰면서 그거 내 자산의 영 점 삼 퍼센트인데 뭐 이렇게 <laughs> 말할 수 있는 머스크지만, 이천십 년에 머스크도 과연 부자였을까요? 당시에 머스크는 자금이 거의 씨가 말랐었다고 해요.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수준도 아니에요. 뒤에서 보시겠지만 당시에 누적 결손금만 잔뜩 쌓여 있었거든요. 아래 사진이 토요타랑 업무제휴 협약 체결할 당시 사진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전날 인터뷰에서 도요타와의 동맹은 역사적 제휴라고 말하면서 도요타는 내가 오랫동안 동경해온 회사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요즘에 저희가 뭐 보통 엑스에서 보이는 일론 머스크라고는 좀 말하는 스타일이 완전 다른데요.
결이 다르죠.
네, 완전 결이 다른데?
예. 좋은 날 좋은 얘기하는 게 뭐 당연했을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아는 일론 머스크에 비해서 다소 너무 차분하고 너무 젠틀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맞아요, 젠틀해요. 예.
당시 목구멍이 포도청이었던 건 머스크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이천십일 년 테슬라가 상장했을 당시 주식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글쎄요.
공모가가 십칠 달러였습니다.
아, 그거밖에 안 했어요?
십칠 달러. 이십사 년 현재 주식은 당시 대비로 이제 십오분의 일로 액면 분할한 주식이거든요. 그 액면 분할한 주식이 지금 삼백이십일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상장 당시 주식을 샀다면 현재 수익률이 이만 팔천이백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이백팔십이 배가 된 거죠. 테슬라를 그때 샀어야 되는데.
아, 머스크가 테슬라 세운 지 꽤 오래된 것 같았는데 상장은 조금 늦게 했네요.
테슬라의 창립자는 사실 일-, 일론 머스크가 아닌 거 아시죠? 아시나요?
오, 어, 어, 모르겠어요.
모르시나요? 테슬라의 창립자는 일론 머스크가 아닙니다.
워낙 테슬라 씨이오 이미지가 커서 저도 사실 창립자인 줄 알고 있었는데요. 테슬라는 이천삼 년에 마틴 에버하드라는 사람이 만든 회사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 처음 투자한 게 이천사 년이에요. 당시 엑스닷컴 매각해서 막대한 재산을 갖고 있었던 일론 머스크가 상당 규모의 금액을 투자하면서 테슬라의 초기 단계부터 활발히 참여를 했고요. 회사의 전략적 방향이랑 기술 혁신을 주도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공개되어 있는 가장 예전의 재무제표는 이천칠 년 재무제표입니다. 이천십일 년 상장을 하면서 비교식 재무제표로 이천칠 년 손익계산서까지 텐케이 리포트에 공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천십일 년 기준으로 영업손실이 이 점 오억 달러고요. 공칠 년도부터 살펴보면 영업손실액이 팔천만 달러, 칠천팔백만 달러, 오천백만 달러, 일억 사천육백만 달러로 점점 늘어나죠. 당기순손실도 뭐 별반 다르지가 않고요.
심각했네요, 이거.
심각했죠. 누적 결손금은 또 쌓이고 쌓여가지고 육 점 칠억 달러였습니다. 누적 매출액이 사 점 오억 달러였거든요. 그거 받고 거기에 더해서 육 점 칠억 달러를 더 쓴 거라고 보시면 돼요. 육 점 칠억 달러가 지금 환율로 따지면 거의 일조 원에 육박하는 돈이거든요. 초기 단계의 재무 수치는 뭐 당연히 좋을 리가 없죠. 근데 당시에 작은기업 테슬라의 숫자는 맥락에서 좀 해석할 필요는 있어요. 먼저 매출입니다. 비교적 작지만 뭔가 있긴 있어요. 작고 소중하죠. Automotive revenue랑 development service revenue가 있어요.
음, 모델 S가 이천십이 년에 등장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럼 그 전에 자동차 판매는 대체 뭐였던 거죠?
사실 테슬라의 전기차가 혜성처럼 등장한 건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되게 준비를 해왔거든요. 이천이 년 회사 설립 후에 개발해서 이천팔 년에 첫 번째 전기차인 테슬라 로드스터를 출시했어요. 리튬이온 전지만으로 삼백 킬로미터 가까이 운행이 가능한 실리콘밸리 최첨단 기술을 가득 실은 이인승 스포츠카였습니다. 다만 십만 달러가 훨씬 넘는 가격이랑 또 제한된 생산 수준, 그리고 완전 충전에 당시에는 사십팔 시간이 필요했대요. 굉장한 한계로 지적을 받았죠. 그래서 친환경을 선호하는 캘리포니아 부자들의 장난감 정도라는 평가가 좀 주를 이뤘고요. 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최초의 전기차였지만 뭐 사실 대중적인 자동차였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도 왜 이런 걸 만들어 팔았던 건가요? 진짜 장난감?
전기차의 양산까지 가는 길은 당시로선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전기차의 설계, 기술 개발, 인허가 등등 이거는 가보지 않은 불가능한 길을 개척하는 거였고, 결국 테슬라도 설립부터 양산까지 십 년의 시간이 걸렸거든요. 또 완성차 양산에는 천문학적인 돈이 들기 마련이거든요. 스타트업 exit한 몇천억 들고 있는 머스크가 그것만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로드스터는 그 초기 단계를 버텨주면서 투자를 유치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 가능성을 보여준 거군요.
맞죠. 전기차를 모르던 사람들이 로드스터를 보고 야, 사람들한테 이게 될 수 있겠다는 확신을 얻어나가게 해준 거죠.
어, 이게 되네? 뭐 이런.
예, 그걸로 투자를 유치하게 됐고 또 일부 매출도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실제 판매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전기차 제조 사업의 노하우도 익혔을 거고요. 그 기간 동안 시간을 벌어서 규제나 인허가의 이슈도 해결할 수 있었던 겁니다. 로드스터는 그러니까 미래의 가능성이 단지 가능성이 아니라 전기차의 시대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걸 보여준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가능성을 이제 투자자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실리콘밸리의 그 팔로알토 그 지역에서 딱 보여주면서 테슬라의 초기를 딱 이끌어준 모델인 거네요.
실제로 로드스터가 출시된 이천팔 년 이후부터 상장이 실제로 이루어졌던 그 이천십일 년 사이까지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져요. 자본 변동표 제가 준비해 왔는데요. 네. 당시에 누적 결손금이 쌓이고 있는 와중에 투자가 늘어나면서 이천구 년부터 이제 자본 잠식액이 줄어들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천십 년에는 아예 잠식에서 벗어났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모델 S의 시제품이 나온 시기랑 좀 겹치기는 하지만 로드스터의 역할이 사실 뭐 상당 부분 있었다는 걸 무시할 수는 없죠.
이천십일 년까지 로드스터의 누적 매출액이 삼 점 칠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 있는 매출인데요. 근데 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테슬라의 누적 매출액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글쎄요.
삼천삼백십일억 달러입니다.
와.
천 배죠. 그러니까 십일 년도까지 로드스터의 매출 삼 점 칠억 달러가 결국은 삼천삼백십일억 달러의 겨자씨 역할을 해준 거죠. 결론적으로 로드스터는 전 세계에 수천 대 정도의 뭐 누적 판매가 이뤄진 걸로 알려져 있고요. 로드스터 사업 경험으로 테슬라가 이제 뭐 기존 자동차 기업의 개발, 설계, 부품 구매라든가 또 생산의 노하우를 굉장히 빠르게 습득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 표에 있는 Development Services Revenue? 어, 이건 뭔가요? 완성차 업체에서는 좀 보기 힘든 계정 같아 보이거든요.
맞아요. 저도 사실 완성차 업계 재무제표에서는 이거 처음 보거든요. 주석을 참고하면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들을 위해서 전기 자동차의 동력 장치를 좀 개발을 해주고 배터리팩이나 충전기, 뭐 아니면 뭐 샘플 차량 설계나 개발 같은 걸로 얻은 수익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게 다임러의 스마트, 스마트포트 아시나요? 작은 경차, 벤츠 경차 아시죠?
아, 예, 예.
다임러의 스마트포트 전기차를 위해서 뭐 배터리팩이랑 충전기 개발, 뭐 동력 전달 시스템 개발을 했다고 해요. 이게 이천구 년에 체결한 협약이 있었다고 하고요. 또 도요타의 라브포 그 이브이 차량 모터랑 배터리도 뭐 요것도 테슬라가 개발을 했다고 해요. 그 개발 대가가 잡힌 매출이 바로 이 Development Service Revenue입니다. 그러니까 당시로 시선을 돌려보면 테슬라는 로드스터라는 전기차도 시판을 하고 있는데 세계 최고의 양산차 업체 중 두 곳이 자사의 전기차 주요 부품 개발도 여기다 맡긴 거예요.
어, 이쯤 되면 이제 정말로 양산에 적용될 수 있는 기술적 능력까지 이제 갖췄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천십일 년까지 온 거예요. 오긴 왔는데 또 재밌는 게 있어요. 당시에 이천십이 년도부터 모델 S를 양산하겠다고 했어요. 내년이 양산 예정인데 재무제표에 생산설비로 분류된 자산이 너무 적어요. 당시 공장이 스탠포드 대학이랑 리스 계약 맺고 삼십오만 스퀘어 피트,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한 구천 평 정도 되는 부지에 본사 겸 공장으로 쓰고 있었다고 해요. 앞에서 말한 그 로드스터 생산하는 공장인데 스탠포드대 연구공원 내에 위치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실리콘밸리 남서쪽에 위치한 팔로알토라는 지역이고요.
네, 팔로알토.
그 요거 유형자산 주석을 제가 준비해 왔는데 공기구, 그러니까 tooling으로 되어 있는 게 천육백오십만 달러고요. 비품이랑 기계가 이천백오십만 달러예요. 그러니까 양산하는 완성차 회사에서는 사실 뭐 턱없이 부족한 수치라고 볼 수 있죠. 참고로 현대차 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기계장치가 육 점 삼 조, 그리고 공기구가 사 점 이 조예요. 이걸로 비교하면 백분의 일도 안 되는 수치인 거죠.
이천십이 년에 그러니까 바로 다음에 모델 S 양산한다면서요. 아, 이런 규모로 양산이 되나요?
그러니까요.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또 있습니다. 그만큼 양산해 본 적은 있어? 라는 근본적인 질문이죠. 로드스터야 기껏해야 누적으로 몇천 대인데 너네 직원들 그렇게 대규모로 양산할 수 있어? 노하우는 있어? 그 공장은 왜 재무제표에 없어?
어, 그러니까.
<laughs> 재무제표에 왜 공장이 없어? 양산 노하우가 없는 건 둘째치고 공장도 없네. 그럼 인적 물적 설비가 다 없는 거 아니야? 네, 없습니다.
아, 진짜?
이천십 년도까지는 정말로 없었어요. 근데 이걸 당시 도요타 미국 공장을 사오면서 해결을 합니다. 도요타가 폐쇄하는 공장을 생산 인력까지 그대로 받는 대가로 사천이백만 달러를 주고 사왔고요. 뭐 당시 시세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알려져 있어요. 또 도요타랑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생산 및 기술 지원을 받기로 합니다. 아무래도 잘 나가는 완성차 업체에게 그런 노하우를 흡수하려고 했던 거겠죠.
아, 확실히 중요하죠.
거기에 추가로 보통주 오천만 달러를 투자받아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공장 사는 이 당시에는 도요타와의 거래에서 cash in-out으로는 오히려 cash in인 거예요.
음.
저 오천만 달러어치 주식이 당시 테슬라 지분의 한 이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요. 나중에 이천십칠 년도에 도요타가 이걸 매각을 하면서 오천억가량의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은혜 갚은 머스크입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까지 들고 있었으면 도요타한테 훨씬 좋은 성과를 안겨줬을 거라고 사람들이 말을 하죠.
도요타는 뭐 한 발바닥에서 뭐 한 무릎에서 판 거 막 그런 거네요.
여기서 주목할 만한 계정이 또 하나 있는데 바로 연구개발비 지출액입니다. 양산이 시작되고 꽤 오랜 기간이 지나도록 연구개발비 지출 비중이 그 어떤 회사보다도 높습니다. 심지어 모델 S 출시 직전 사업연도 이천십일 년도는 매출액보다 연구개발비가 높았어요.
어.
매출액 대부분은 앞서 말한 테슬라 로드스터의 판매액이었는데 테슬라는 이걸로 영업이익을 창출하려고 한 게 아니라 향후에 나올 모델 S라든가 차후의 모델들을 개발하고 있었던 거죠. 완성차 업체가 매출액 대비 알앤디 비중이 뭐 잘해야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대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양산이 시작되고 나서 한참 뒤인 이천십칠 년도까지 테슬라의 연구개발비 지출 비중은 십 퍼센트를 항상 상회하고 있었거든요. 운송수단의 패러다임을 뭐 바꾸는 상품을 양산해야 하는 데다가 또 뭐 기존 완성차 업체를 따라가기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그 이후에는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 비중이 줄기는 하는데요. 이거는 매출액 볼륨이 너무 커진 효과로 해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현대차 매출액이 전 세계 기준으로 백육십이조 원 정도가 됐는데요. 최근 환율로 하면 거의 한 백삼십 조, 한 백사십 조 가량이 돼요. 아직은 현대차가 좀 더 큰 편인데, 근데 현대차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 알앤디성 항목 지출액이 삼 점 구조 원이었어요. 근데 테슬라는 오조 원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현대차보다는 더 쓴다고 봐야겠죠.
근데 이게 테슬라는 스타트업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초기에 어떻게 투자를 받은 거죠?
초기 스타트업은 투자를 받을 때 이제 주로 상환 전환 우선주 방식을 씁니다. 테슬라도 비슷한 방식을 사용을 했고요. 당시 텐케이 자료를 살펴보면 전환사채에서 뭐 전환 우선주로 또 보통주로 전환했다는 취지로 이해가 돼요. 중요한 건 어쨌든 상환에 대한 권리랑 전환에 대한 권리, 이 두 가지의 선택권을 함께 주는 투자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게 뭐 원금도 보장 안 되는 고위험 상품에다가 어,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주 투자를 좀 꺼려하는 경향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스타트업이 망하면 이건 뭐 사실 회수할 방법이 없거든요. 어떻게든 권리를 보장받고 싶다는 이제 투자자의 의중을 담아서 주로 보통주 전환권이랑 상환권을 넣은 상품으로 투자를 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전환 상환 우선주가 대표적이죠. 투자가 망하면 원리금 상환을 청구하는 거니까 뭐 최소한 마음에 안심은 되잖아요. 그럼 투자 의향이 일반 보통주보다는 훨씬 높아지겠죠. 시리즈 A는 초기 투자, 그리고 알파벳이 뒤로 갈수록 양산에 가까워질 때까지 투자라고 보시면 돼요. 테슬라는 십일 년 당시에 시리즈 F까지 투자를 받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와, 실행가 보면 되게 놀랍습니다. 시리즈 A 투자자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주당 영 점 사구 달러로 이제 보통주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있거든요. 상장 당시에 시초가가 이제 십칠 달러였으니까 상장일 기준으로만 해도 한 삼십사 배 정도의 이익을 본 겁니다.
와, 삼십 배 정도 같은 상장이래.
근데 상장일 이후에 현재까지 들고 있으면 아까 우리 살펴본 게 이만 팔천이백 배 수익 났잖아요. 이 그래서 시리즈 A로 투자해서 전환해서 주식을 지금까지 들고 있으면 구천팔백 배 정도의 이익이 납니다.
어, 예.
구천팔백 배가 감이 안 오시죠? 오늘 점심값 아끼시고 만 원 투자하시면 일억이 되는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고비를 넘겨서 성장해온 테슬라, 지금은 얼마를 벌까요? 이십삼 년도 기준 매출액이 구백육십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백삼십삼조 원 정도고요. 영업이익은 팔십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이조 원가량이 됩니다.
방금 매출액이 백삼십삼조 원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시가총액이 천조 넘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제 기업 가치와 관련된 얘기는 일단 사명을 먼저 좀 살펴보면은 힌트가 나올 것 같아요. 우리는 차를 파는 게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차를 파는 게 아니라 에너지 전환의 솔루션을 팔고 있는 거야 라는 취지로 읽혀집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 자신들의 목표를 세계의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하는 것이라고 그 리포트 제일 상단에 써놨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혁신적인 모토예요. 전기차를 판매하는 것도 에너지 관련 사업을 하는 것도 이 맥락에서 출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비전을 제시하는 건 투자자들이 이 회사를 단순한 전기차 회사로 보지 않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은 테슬라가 자동차 그리고 에너지 시장에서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른 혁신적인 기술들이 상용화될 때 큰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거죠.
주가랑 시가총액은 미래 기대 가치를 반영을 하게 되기 마련이니까 현재 영업이익 수준을 훨씬 넘어서 이렇게 주가나 뭐 이런 것들이 날아가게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물론 미래 가치만 좋은 게 아니고 실적도 빵빵하기는 합니다. 실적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사업부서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에너지 발전 및 저장 사업으로 나뉩니다. 앞에서도 말했던 것처럼요. 에너지 발전이랑 저장 사업이 있는 건 사실 저도 처음 알기는 했어요. 에너지 발전이랑 저장 사업부에서 매출이 한화로 그래도 한 팔 점 삼조 원 정도는 나와줍니다.
오, 나오네요, 상당히.
발전의 경우는 이제 태양광 관련 사업이라고 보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전력 구매 계약을 통해서 전력 판매도 하고 태양광 패널을 판매하기도 하고 뭐 이에스에스 쪽도 좀 건드는 것 같고요. 매출 항목에서 또 특이하게 Automotive Regulatory Credit이라고 있는데 네. 이게 일종의 탄소 배출권 거래라고 보시면 돼요. 탄소 관련된 규제 법령에서 이제 판매 가능한 크레딧을, 음. 배출권에 대한 크레딧을 획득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나오는 매출도 사실 적지가 않아요. 한국 돈으로 한 이 점 사조 정도 벌고 있습니다. 에너지 사업이랑 배출권만으로 십조가 넘는 매출을 올리고 있는 거죠.
오, 상당하네요. 이게 재무제표 숫자도 회사 사업 그 모토 마냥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전기 자동차, 뭐 물론 여기에 탄소 배출권 매출이 포함되어 있는 거기는 한데요. 자동차 사업부 매출만으로도 칠백팔십오억 달러, 한화로 백십삼조 원 정도가 됩니다. 현대차 차량 부문 매출액이 이십삼 년도에 백삼십조 원 정도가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현대차에 꽤나 근접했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업부별 매출 비중은 뭐 당연히 자동차 사업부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팔십오 퍼센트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다만 이제 에너지 사업부도 전체 매출 비중에서 포션을 늘려오고 있다는 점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영업이익률은 전기 십육 퍼센트에서 다소 하락하는 흐름이기는 합니다만 준수한 편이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 자동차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 내외면 되게 준수한 걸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작년과 재작년 영업이익률이 너무 좋았던 거라고 봐야 되고요. 현대차도 사실 사업보고서 기준으로 작년 영업이익률이 구 퍼센트대 나왔는데 이게 정말 잘한 거라고 칭찬받은 영업이익률이거든요. 또 비엠더블유나 벤츠도 십 퍼센트 내외에 포진되어 있는데 굉장히 훌륭한 영업이익률이라고 칭찬을 받습니다.
영업이익률 왜 이렇게 높은 건가요?
우선은 이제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으니까 가격이 꽤나 높게 책정되는 편이고요. 판매 모델도 특이하죠. 얘는 딜러 안 쓰고 직접 판매하잖아요. 이것도 사실 뭐 영업이익 높인 효과라고 사람들이 말을 하고요. 그 외에 생산 공정이 다른 자동차 제조사에 비해서 좀 혁신적이라고도 해요. 배터리 제조부터 뭐 소프트웨어 개발까지 수직 계열화가 굉장히 잘 돼 있다고 하고요. 다음은 스페이스X입니다.
화성 갈 끄니까 그거 유래죠?
맞습니다. 네.
네.
화성에 로켓 보낸다고 계속 쏘고 있는 그 회사입니다.
아, 그 회사.
네. 이천이 년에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우주탐사 기업입니다. 발사체, 우주선, 뭐 인공위성 같은 걸 발사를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보다도 먼저 세워진 셈이에요. 우주개발 역사상 처음으로 재사용이라는 개념을 도입한 팰컨 나인이 이제 스페이스X의 대표적인 로켓입니다. 이 기업의 미션도 참 멋있어요.
또 뭔가요?
이건 홈페이지에 딱 들어가면 바로 나오는 미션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멋진 미래를 상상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주를 항해하는 문명, 즉 우주 문명화의 핵심입니다.
잘 만든다. <laughs>
미래를 믿고 미래가 과거보다 더 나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별들 사이로 나아가는 것보다 더 흥미로운 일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 야, 멋있지 않나요?
야, 제이의 대항해 시대를 자기가 만든다는 셈이네.
최근 이 회사의 기업 가치는 이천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백구십일조 원으로 평가가 됐는데 일론 머스크 지분이 여기에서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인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럼 여기서 또 백사십오조 원 정도가 일론 머스크의 지분인 셈이죠.
처음 들었을 때는 그냥 테슬라로 번 돈으로 투자하거나 뭐 운영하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업 가치가 생각보다 꽤 높네요.
저도 사실 이 회사는 그 일론 머스크가 벌어놓은 돈으로 이제 자아실현하는 회사, 또 아니면 아직은 연구개발 단계라서 돈만 까먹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오산이었습니다. 기업 공개가 된 건 아니라서 자료가 좀 한정적이긴 한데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흑자 전환을 했다고 해요. 이십삼 년도 일 분기 매출액이 십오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조 원에 당기순이익이 오천오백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칠백삼십오억 원입니다. 이십삼 년도 누적 매출액이 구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한 십이조 정도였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한 백오십억 달러까지도 성장할 거라고 뭐 예상된다고 합니다.
걱정할 필요도 없이 그냥 숫자 보니까 아주 잘하고 있는 기업이었네요. 그냥 매번 그냥 연락이 로켓만 쏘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로켓 쏘는 게 실험하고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열심히 그게 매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스페이스X 로켓 발사 서비스는 다양한 고객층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정부기관, 나사나 뭐 국방부 등의 정부기관의 위성 발사나 우주 임무를 수행할 때 스페이스X를 찾아온다고 해요. 그리고 위성통신사, 지구관측 기업 등등 민간기업의 위성 발사를 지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의 우주망원경 유클리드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으로 발사가 됐다고 해요. 그 외에 글로벌 시장을 대상으로 다양한 국가의 위성 발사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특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서방 기업들이 러시아의 소유즈 로켓을 지금 사용을 못하고 있대요. 그쪽에서도 원래 많이 쐈는데, 그래서 스페이스X의 고객이 굉장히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십삼 년도에 전 세계에서 백팔십 회 정도 로켓 발사가 이뤄졌는데 스페이스X가 발사한 게 구십육 회라고 해요. 과반 이상이 스페이스X가 발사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성과는 스페이스X의 재사용 로켓 기술과 효율적인 발사 서비스가 주요한 요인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보고 있죠. 또 스타링크 서비스도 스페이스X에서 제공을 하고 있어요. 스페이스X 매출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일 세대 위성 만 이천 대, 그리고 이 세대 위성을 삼만 대 정도를 발사를 해가지고 전 세계 어디서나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대요.
아, 근데 솔직히 이게 될까 싶긴 하거든요.
저도 이게 되나 싶은데 현재 이제 대중적으로 쓰는 팰컨 나인 로켓이 이게 한 번 발사하면 위성을 육십 개까지 실어서 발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차세대 로켓인 이제 스타쉽은 짐을 좀 더 많이 실을 수가 있거든요. 거기는 이제 사백 개까지도 위성을 싣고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타링크가 이게 상용화까지 좀 남지 않았나라고 했는데 한국에서 좀 소식이 더딘 편인 거지 꽤나 상용화가 된 걸로 확인이 됩니다. 현재 사백만 명 이상의 고객이 확보되어 있다고 하고요. 칠천 개의 위성은 이미 쏘아 올려져 있다고 합니다. 올해 스타링크에서만 매출이 팔 점 칠조 원이 예상된다고 해요. 정말 엄청난 대규모 장치 산업인 건데 이미 쏘아 올린 위성도 꽤나 있고 발사 비용도 이제 로켓 재활용으로 좀 절감을 했잖아요. 어떻게든 다 발사를 하고 나면 가입자를 늘리는 족족 이거는 바로바로 캐시 플로우를 상당하게 가져올 수 있는 거죠.
고객이 진짜 이렇게 많은 것도 좀 신기한데 누가 이걸 대체 이용을 하죠?
최근까지는 정부기관이나 뭐 군기관, 아니 뭐 해상운송업체 등이 주요 고객이었어요. 바다에선 안 터질 거니까요. 바다 한가운데서 인터넷 하려면 스타링크만 한 게 없겠죠. 또 항공사도 주요 고객이 되어가고 있죠. 얼마 전부터 이제 기내 와이파이 된다는 비행기 노선들이 좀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거 최근에 스타링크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앞으로는 비행기에서 인터넷 막 이렇게 빵빵 터지는 날도 머지 않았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통신 삼 사 매출이 사십조 원을 훌쩍 넘습니다. 오천백만 명의 국민을 상대로 그 정도인 건데, 근데 스타링크는 이걸 전 세계를 상대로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한국보다 최소 백 배 이상 넓은 시장에서 활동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 계산해도 사천조짜리 시장에 참가를 하는 겁니다. 기업 가치를 평가할 때 믿을 만한 자료가 바로 거래 사례가입니다. 실제로 거래됐었던 사례가들이요. 이 회사에 부여된 기업 가치는 이백구십일조 원이라고 하죠. 아직 이익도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은데 이 가치가 과연 맞을까요? 사실 이 회사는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회사예요. 우주 탐사를 누가 계획을 했겠어요? 회사가 꿈꾸는 수익 창출 모델이 과연 실행 가능한 건지가 제일 의문스러운 거였던 거죠. 로켓이 훌륭한 것도 알고 위성으로 뭐, 뭐 지구 어디에서나 인터넷망 연결하겠다는 것도 너무 멋진 일인데 이걸 어떻게 다 쏘고 어떻게 판매할 것인지가 가장 어려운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길을 찾은 느낌입니다. 마치 로드스터가 전기차가 다가올 미래라고 보여줬던 것처럼요.
어찌됐거나 이제 기업 가치는 실현 가능한 미래에 대한 기대값이라는 점에 좀 비춰볼 때 스페이스X 미래가 좀 더 기대가 되는 건 사실이고요.
그리고 머스크의 다른 회사들도 좀 한번 살펴볼게요. 뉴럴링크라는 회사는 인간의 뇌 속에 칩을 끼우는 이른바 브레인칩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실제 작동 사례가 보고되고 있는 것도 사실 조금 무섭기는 해요. 정확히 확인된 바는 없지만 일부 질병 치료에 획기적인 역할을 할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반면에 뇌과학자들은 안정성에 심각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러거나 말거나 이천이십삼 년에 사천삼백만 달러 투자를 추가로 유치하면서 총 삼억 이천삼백만 달러의 투자를 받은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유의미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또 더 보링 컴퍼니라는 회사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도심 항공교통 유에이엠에 대한 대안으로 도시를 관통하는 지하터널을 짓겠다고 시작했던 기업인데 현재 사업은 좀 지지부진해지는 상태죠. 일론 머스크의 가장 아픈 손가락일 것 같기는 해요. 특히 하이퍼루프 통해서 이제 지하터널로 초고속 열차 보내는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이게 당장은 좀 무산됐다고 합니다. 또 대형 로보택시 계획도 뭐 지금은 백지화가 돼 있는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수익이 창출되고 있는 기업은 아니고요. 투자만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될까 싶은 그런 사업들을 진짜 많이 하네요.
맞아요. 하나같이 이게 과연 될까 싶은 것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요, 모두가 망할 거라고 했었던 테슬라랑 스페이스X도 결국 기적적으로 살려내는 걸 봤잖아요. 십오 년 전엔 테슬라나 스페이스X도 비슷한 회사였어요. 이런 회사를 수백, 수천조 원의 가치로 키워낸 일론 머스크를 보면 지금의 뭐 뉴럴링크 등등의 사업들도 지금은 사람들이 비웃는 사업들일 수 있겠지만 나중엔 잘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론 머스크가 하겠다고 한 거니까요. 비교적 실체가 있는 회사들도 좀 살펴볼게요. 과거 트위터라는 이름을 가졌던 엑스라는 회사인데요. 여기도 뭐 재무제표가 공시된 건 아니라서 정확한 수치 파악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 정보를 종합하면 일단 이십삼 년도에는 모든 수익 지표가 좀 전년 대비 악화된 것 같기는 해요. 엑스, 그러니까 즉 트위터의 주 수입인 광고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인수하고 난 뒤에 광고 수익이 좀 매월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씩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는 그러거나 말거나 X라는 앱이 뭐 트위터처럼 글만 끄적이는 게 아니라 비디오, 메시지, 뱅킹까지 가능한 슈퍼 앱으로 만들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노력의 끝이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엑스에이아이, 이 회사가 가장 최근에 세워졌는데요. 이십삼 년도에 설립한 인공지능 분야 스타트업입니다. 회사의 목표가 이것도 어마어마해요. 우주의 본질을 이해하는 거라고 합니다. 머스크는 에이아이 개발과 활용에 대한 윤리적 문제랑 안정성에 관심을 가져왔는데 이걸 반영해서 엑스에이아이는 책임 있는 에이아이 개발에 중점을 두겠다고 합니다. 특히 엑스에이아이는 에이아이의 투명성과 안정성을 강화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오픈 에이아이나 구글의 딥마인드 같은 회사들이 추구하는 방향이랑 뭐 당연히 일부 유사하겠지만 머스크의 철학에 맞춰 좀 더 독자적인 연구와 접근 방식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머스크의 철학이 뭘지 참 궁금해지는 대목인데요. 마찬가지로 수익이 나지 않는 초기 단계 회사이기는 한데요. 테슬라의 자사 기술을 공유하는 대신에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매출 일부를 공유하기로 했다는 의혹을 받았어요. 이 회사의 에이아이 모델을 완전 자율주행 구동에 활용할 거란 예측이 있었거든요. 일론 머스크는 부인한 상태라서 진실은 아무도 모르기는 합니다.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현재 갖고 있는 회사들을 살펴봤는데요. 종합하자면 테슬라, 스페이스X로 돈을 엄청나게 빨아들이고 있고요. 나머지 네 개의 기업도 테슬라와 스페이스X 같이 만들기 위해서 노력 중인 겁니다.
일론 머스크 하면 돈도 돈이고 사업도 사업인데 매번 좀 이상한 기행을 해서 뉴스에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이것도 사실 주가 올리기 위한 뭐 그런 고도의 전략 이런 건가요?
대단한 관종 기질이 있고 뭐 의도된 행동들도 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티비쇼에서는 자신이 아스퍼거 증후군을 앓고 있어서 그렇다고 고백을 하기도 했어요. 이 아스퍼거 증후군이 뭐냐면 관심 분야에 대해서는 집중도가 매우 높은데 사회적 소통을 좀 어려워하는 자폐장애 일종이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머스크는 내가 가끔 이상한 소리를 하거나 뜬금없는 게시물을 올린다는 걸 안다. 하지만 그건 단지 내 뇌가 그렇게 작동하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하기엔 좀 너무 적재적소에서 정말 기업에 도움이 되는 이상한 소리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서 뭐 이거는 각자 판단의 영역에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기업이 아닌 사람, 세계 일 위 부자 일론 머스크가 뭐 어떻게 돈을 벌고 이게 얼마나 돈을 벌었는지 이렇게 알아보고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오늘은 회사가 아닌 주제가 주제인 만큼 사람 일론 머스크가 어떤 미래를 가지게 될지 좀 예측해 보실 수 있을까요?
사람의 미래를 보는 쪽은 이제 사실 제 분야가 아니기는 합니다. 그건 좀 다른 분야기는 한데요. 근데 재무쟁이로서 좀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이 하나 있기는 해요. 테슬라가 영업 손실에서 처음으로 벗어나는 사업연도가 언제인지 아시나요?
어, 글쎄요. 뭐 한 이십 년도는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이천이십 년도부터입니다.
아, 생각보다 최근이네요.
회사 설립 십팔 년 만입니다.
길었다.
<laughs> 물론 그 전에 가능성을 인정받고 주목받았던 회사였던 건 맞아요. 근데 망할 거라고 한 사람들도 정말 많았어요. 십칠 년도에 도요타랑 벤츠가 중간에 지분을 매각을 하거든요. 그건 진짜로 테슬라가 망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신념을 영업이익으로 입증하기까지 십팔 년의 시간이 걸린 겁니다. 일론 머스크한테 사람들은 소위 이렇게 말하죠. 혁신가라든가 실행력 있는 기업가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자신의 신념을 위한 존버, 이 능력도 인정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신이 말한 미래가 현실이 될 때까지 버텨내는 사람이라는 점, 이 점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참 누구나 갖기 힘든 능력이거든요. 국내외 되게 많은 스타트업의 대표님들이 보이지 않는 미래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머스크도 십팔 년이 걸렸다는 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사업이 모두 성공할지는 뭐 당연히 두고 봐야 할 일입니다. 망하는 사업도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까지 머스크의 모습에 비춰보면 생각했던 혁신적인 미래의 무언가, 인류가 생각한 혁신적인 미래의 무언가는 일론 머스크에 의해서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뭐 화성이든 아니면 뭐 저 같은 평범한 범인이 상상하지 못하는 무엇이든 간에요. 다른 혁신가가 포기하더라도 괴짜 중에 괴짜 일론 머스크는 포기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